시청자 여러분, 강릉뉴스입니다. 오늘은 민주당과 조국혁신당 합당 제안 이후 진보 진영에서 갈등과 분열이 왜 급증하는지 그 원인과 해법을 짚어보겠습니다. 정청래 민주당 대표가 조국혁신당에 합당을 제안한 뒤 민주당 내부에서 절차 논쟁이 커지고 있습니다. 공개적으로 독단 논란과 사과 요구까지 나오면서 합당의 내용보다 방식이 먼저 도마에 올랐습니다. 조국혁신당도 흡수합당처럼 비칠 수 있는 주장과 해석에 불쾌감을 드러냈고 집안 정리부터라는 메시지까지 나왔습니다. 첫 번째 쟁점은 왜 지금, 왜 이렇게? 합당은 당의 정체성과 공천, 의사결정 구조를 모두 바꾸는 큰 결정인데요. 공론화와 로드맵이 부족하면 당원과 지지층은 논의의 주체가 아니라 통보의 대상이라고 느끼기 쉽습니다. 그 순간부터 논쟁은 정책이 아니라 감정으로 이동합니다. 두 번째는 정체성 문제입니다. 통합인가 흡수인가? 민주당은 국정 운영을 책임지는 큰 정당이고 조국혁신당은 검찰사법개혁이라는 선명한 의제로 성장해왔습니다. 합당이 확장형 통합이 될지 흡수형 통합이 될지에 따라 지지층의 반응은 극단적으로 갈립니다. 혁신당이 흡수합당으로 읽히는 흐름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이유도 여기 있습니다. 세 번째 쟁점은 정치적 의도입니다. 선거 전략인가, 권력 재편인가? 지방선거 승리를 위한 현실적 연합이냐, 아니면 당권과 차기 구도까지 포함한 권력 재편이냐? 해석이 엇갈리면 토론은 무엇을 하자가 아니라 누가 이득 보나로 바뀝니다. 여론조사 보도에서 합당 찬반이 민심, 당심으로 다르게 나타날 수 있다는 신호도 나오며 이 심리전은 더 커집니다. 근본 원인은 무엇인가? 그럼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요? 첫째, 이재명 정부 출범 이후 진보진영 혹은 민주당의 새로운 과제를 둘러싸고 전략의 빈곤이 확인된 것입니다. 둘째, 유튜브 에스엔에스 중심의 플랫폼 정치가 속도와 자극을 보상하면서 내부 숙의를 약화시키고 갈등을 증폭시킵니다. 셋째, 통합의 언어가 부족했습니다. 통합은 결단 이전의 설득과 조율인데 그 균형이 무너지면서 리더십은 저항을 불렀습니다. 해법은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째, 절차 복원입니다. 전당원 토론, 공개 공론장, 단계별 로드맵을 만들어야 합니다. 둘째, 의제 중심 재설계입니다. 인물과 당명이 아니라 공동과제부터 합의해야 합니다. 셋째, 합당만이 답이라는 이분법을 버려야 합니다.
정책 연대, 선거연합, 공동 공약 플랫폼 같은 다층 협력 모델이 함께 제시돼야 합니다. 결국 통합은 이벤트가 아니라 신뢰의 축적입니다. 지금 진보 진영에 필요한 건 속도전이 아니라 설득과 경청의 신뢰전입니다. 진보 진영의 전략의 빈곤, 이해찬 전 총리의 빈자리가 더 커 보입니다. 오늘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강릉뉴스였습니다. 좋아요와 댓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